재밌었습니다. 잘하시네요, 일단 저분이. 캐용 암살. 스님이다. 아, 스님 또 랭매 바로 저격 돌려버리네, 스님. 그래, 스님이랑 한 2선 3선만 하자. 스님 무법자스로 스케인이 패면 어떻게 합니까? 예, 남의 영업장을 하면 안 돼요. 스님이네. 스님님님 오셨네요. 8강의 남자 스님. 좋습니다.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아.
怒りが。
저거 앉았다 일어나, 왜 저거 원래 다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것 자체가. 아우, 쉣. 예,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게 원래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스킬. 위험하다. 낚시고요. 예, 각캔 낚시 바로 지려버렸죠. <laughs> 한 번 더고요. 예, 예, 다음 손님. 각캔 낚시 두 번 오져버렸네요. <laughs> 각캔 낚시를 당하면 안 돼. 어떻게 이겨야 되나 이거를. 네, 음악우 대장님 팔로우 감사드리고 퓨탕 형님, 피처님, 나나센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안돼 안돼 안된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클락 맨날 나와. 채번개 친구. 나 랜덤 이거 좀 약간 이오리 고로 크리스 좀 더 잘 나오게 확률 변경해야 될 것 같아. 아니 너무 안 나와 얘네들. 아, 망했다. 야, 필살기도 안 나가. 아, 이 필살기 왜 이렇게 안 나가냐 이 게임. 그렇지, 이리 나가야지. 아무튼 랜덤임 이거. 아! 각성은 안 나오는데, 아, 이상한 캐릭만 자꾸 나와. 상당히 불편하고요. 각성 안 나오는데 근데 크리스라도 그냥, 아이고, 그냥 크리스라도 다르지. 아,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럴 때가 아니다. 킹오브를 떠난 스님에게 정의 구현을 해야 돼. 아, 좀 구석에서 꺼내줘 좀. 아, 더워.
燃えたろ。
질장도 떠나서 즐겜 중이면서 하시지만, 예, 저는 항상 마음만은 진짜 킹오브가 제 고향이고 마음에 진짜 안식처고 진짜 맨날 우울할 때마다 킹오브 생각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이스. 아, 좋았어. 히딩크세요. 아니, 항상 생각하고 진짜 제가 항상 마음이 고향이에요. 레알루. 레알루. 아, 이거 안 써, 히카 안 썼어. 아, 잠깐만. <laughs> 이게 왜 풀어지냐. 아, 안 썼어, 방금.
<laughs> 이제 풀어줘. 나이스. 아주 좋았어. 아주 깔끔하고. 킹오브 누가 지겹다 그랬어. 어떤 새끼가 그랬어요. 어떤 킹오브 지겹다고 한 사람 있으면 데리고 오세요. 킹오브는 맨날 해도 안 질려요. 아주 밥 같은 존재죠. 킹오파 나왔다. 킹오브 맨날 해도 재밌어. 밥만 먹고 해도 재밌어. 항상 즐거워. <laughs> 항상 즐거워. 우와, 엄마! 아, 맞아요, 꿀잼인데. 스님 이거 맞아야죠. 아, 맞아요, 꿀잼인데. 눈치 없게 안 맞고 있어. 아이고. 아.
누가 제모브가 지겹다고 했나?
<laughs>
마구니가 끼었구나.
아우, 늙어가지고 콤보를 안 들어간다. 엎어 맞고. <laughs> 아, 참, 스님. 마음이 급하셔. 좀 기다렸다 왔어야 되는데, 그러면 저를 이길 수 없어요. 스님. 그렇게 하면 저를 이길 수 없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잡아야 되는데, 방금. 실패했다. 오, 위험하다. 야. 나이스. 좋아, 좋아. 아테네 장풍 성능이 좀, 왜 장풍만 쓰죠? 쓸 게 장풍밖에 없으니까 기본기가 썩어서요. 예, 쓸 게 장풍밖에 없어. 잠깐만. 우와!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아!
하지만 킹은 고로의, 예, 상성이죠. 왜 상성인지 보여드릴게요. 상당히 이기기 어렵기 때문에. 방금 에어크 쓰려고 그랬는데 사실 실패했다. 에어크 하려고 그랬거든요, 사실. 고백하겠습니다. 예. 원래 에어크 하려는데 실패했어. 아테나 강의한 게 에어크랑 가불기밖에 없으신데 아테나 그거 빼면 쓰레기이기 때문에 더 이상 쳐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네, 스님 재밌었습니다. 역시. 네, 역시 스님이십니다. 재미 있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310승 430회. 아, 이런 친구. 이런 친구. 아, 더워. 너무 덥다. 아, 과외비 돈에 안 하셔도 돼요. 예, 과외를 해드리기가 애매해서 제가 뭘 원하시는지 어떻게 가르쳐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서. 과외비 돈에, 그러니까 뭐 나중에 제가 진짜로 뭐, 그러니까 뭐 어떻게 뭘 어디서부터 알려줘야 될지도 모르겠고 해가지고. 아, 나 1피가 정질인데. 짧아. 나이스. 오한마. 아, 나이스. 나이스. 근데 영상 보면서 익히셔야 돼요. 어차피 교육을 받아도 지루한 내용의 연속이기 때문에. 네. 아, 세유지를 찾아봤어. 아, 그래요? 아, 맞아. 1피 정질인데 자꾸 안 바꾸네. 제발. 으! 나 근데 요새 드는 생각인데 이러다가 나 랜덤 잘해질 것 같아. 원래 랜덤 하나도 못했거든요. 요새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 늘겠지, 랜덤도. 나 랜덤도 잘해질 것 같아, 이러다가. 이오리보다 랜덤을 더 잘할 수 있어, 앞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자막을 다시 쓸게요. 제가 깜빡하고 그랬는데.
가불이야. 가불맨이야.
간지나는 테리랑 중형간지 사이슈가 보고 싶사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테리랑 간지 사이슈 한번 해볼게요. 물론 이오리는 3년 했고 랜덤은 지금 한 달도 랜덤은 제가 플레이한 지 지금 한 그 킹오파 한 달만 따지면 이번 달에 한 4일 했나? 안 나가냐 필살기 쓰레기 캐릭. 오, 개망이다 이거. 핵망 똥망. 바로 철벽 같은 가드. 철벽 같은 가드 다 막어. 공격해봐. 공격해봐. 바로 나는 뒤 털어버리고. 아주 깔끔했다. 공격해봐 이 자식. 크리스 이 자식. 깔끔했다. 아주 좋았어. 아, 다 바로 피하잖아요 이렇게. 예. <laughs> 철벽 같은 가드. 아, 긴갑판 나왔다. 너 끝났어. 바로 스트레이트다. 킹복절의 감동 그대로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 오늘. 아이 미친. 굴러줘 한 번만. 한 번만 굴러봐봐. 안 구르네 이 자식. 나이스. 좋았어. 제가 바로 저기 보여드릴게요. 바로 실력이 어떤 사람인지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러지마 달아올라 한번. 아, 나이스. 지려버렸어. 지려버렸어. 상당히 지려버렸어. 아, 안돼, 안돼. 망했다. 나이스.
엄마! 나이스. <laughs> 뭐야 이거 개판이네? 아, 렉 걸려 살았다. 렉이 날 살렸어. 렉이 날 살렸어. 역시 중국 인터넷 차이나 텔레콤 I love you. 렉이 날 살렸어. 오! 도망가야 되겠다. 이기려면 깔끔하게 앞으로. 나이스. 이러면 이겼어. 깔끔한 승리. 그래, 좋았어. <laughs> 렉이 날 살렸다. 차이나 텔레콤 역시 최고야. <laughs> 바로 도망가야 돼. 아, 바로 스트레이트 성공하네. 아, 깔끔합니다. 아, 좋았어. 어?
카플레이어는 망하지 않는다. 카수는 죽지 않는다. 다만 사라질 뿐이다. 카수는 카수로 환생할 것이다. D2.
뭐 D2야 오늘인데 D2가 아니라 오늘이지. 물수건 아니고 그냥 예. 어머? 오늘 바로 부활하는데 뭔 소리야. 아, 휩싸기 안 나가 쓰레기. 오, yes. 휩싸기 안 나가도 괜찮아. 감사합니다. 파스토랑스님. 그저께 후원한 게 지금 떴어? 뭘 파워야 이 자식. 파워는 무슨 파워야 이 자식. <laughs> 어? 무슨 파워야. 이런. 질러버리고. 분신쇼.
너 굴렀니? 굴렀으면 다시 분신쇼. 아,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 아, 그만해야겠다. 바로 도망가야지. 바로 도망가야지. <laughs> 바로 도망가야지. 아, 재밌었다. 이게 치즈라, 여러분들. 예. 아랑자 테리? 그 캐릭은 좀 어려울 텐데 한번 해볼게요. 예. 테리 간지, 간지 테리, 중년 간지.
Youngjil go chu bien diggy bien diggy bien bien diggy diggy.
<laughs> 감사합니다, 팩트님. 팩트 아니야. 정질, 그거는 엄청난다. 아, 아랑전설 테리는 진짜 자신이 없는데 사이슈 한번 해볼게요. 아, 사이슈 2번 해야 되는데 실패했다. 실수했다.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점프 뛰어라. 라이징 어퍼. 아이고, 쓰레기네 이거. 아, <laughs> 쓰레기 기술이었네. 파워게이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라인 체크. 아, 갑자기 만수형 생각나네. 만수형이 항상 이렇게 라이징 태클 쓰면서 마이클 잭슨이라 그랬었는데 우리 만수형이 생각나네 갑자기. 만수형 생각하면서 마이클 잭슨. 아, 예, 뭐 우리 만수형을 생각하면서 <laughs> 우리 만수형 옛날에 맨날 마이클 잭슨이라 그랬었는데 우리 또 내 스승님 이름이, 예, 만수형인데 저 킹오브 98 알려준 형이 있거든요. 그 형이 없었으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겁니다. 예. 그 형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겁니다. 아, 더워. 바로 나가버리네요. 아, 땀이 계속 나는데 미치겠네.
아, 여러분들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오늘 서울 가서 신림 방 계약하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킹오브 하고 있을 때 아니야. 그리고 오후에는 일본하고 스트리트 파이터 교류전 해야 되는데 킹오브를 지금 계속 하면 안 돼요.
NL Gochu is not Bundagi. It's King God Emperor General Chung Mugong Majesty Megadundrill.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로미님 못 만났어요. 여러분들 제가 생각해보니까 오늘 또 신림 가서 방 계약해야 되고 또 오늘 또 스트리트 파이터 5 그 교류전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셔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은데 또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저기 신림 가야 되고 해서 제가 또 우리 게인님한테 한번 호스팅을 해볼게 어떨지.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지금 비타민 먹으려고 하다가 이거 뭐 로션 까고 앉았네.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오늘 또 이제 오늘 여러분들 오후 2시부터 예, 팀 스피릿 제로 채널에서 예, 대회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저는 여기서
Bundagi Bundagi Bun Bundagi Dagi Bundagi Il Bundagi E Bundagi Sam.
아, 감사합니다. 예, 번데기 번데기 뻔번데기 대기. 아, 루시아님한테 한번 결혼해야 되는데, 결혼해야 루시아님한테 호스팅 해줘야 되나? <laughs> 하긴 루시아님이 나한테 호스팅 몇 번 해줬거든. 루시아님이 호스팅 몇 번 해줬는데. 맞네. 근데 케이님이 근데 98 하고 있으니까 흐름상 케이님한테 해드리는 것이 좋을 듯. 예. 케인 좋아. 좋습니다. 갑니다.